이 토지 같은 경우도 제가 농지를 말씀드리면서
네.
사업용과 비사업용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큰 차이는 세금의 차이예요.
네.
이 사업용 토지는 농지를 내가 농지로서 활용했을 때 세금을 중과를 안 받지만 비사업용으로 농지를 갖고 있을 때는 양도세가 중과가 됩니다.
네.
일단 사업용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재촌작용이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해당 농지가 있는 곳에 본인, 그러니까 시군구죠.
네.
해당 농지가 있는 시군구 지역 내에 내 집이, 내 주소지가 있고 실질적으로 작용을 해야지만이 재촌작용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음. 네.
물론 이 연접한, 연접한 시군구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내가 갖고 있는 농지로부터 이 연접 시군구가 아닌 이 외곽에 있더라도 직선거리로
네.
삼십 킬로미터 내에 있다면 재촌작용으로 봐줬습니다.
네.
이럴 때는 혜택들이 많아요.
음.
나중에 팔 년 이상 작용을 한 이후에 농지를 팔더라도 양도세 감면이 큽니다. 일 년 내 일억, 오 년 내 이억에 대한 양도세 부분을 감면해 줍니다. 이런 부분은 농지를 재촌작용 사업용 썼을 때 이런 부분이고, 비사업용, 예를 들면 아까 이 부분에 넘어간 실질적으로 내가 농사를 짓고 있지만은 농지가 있는 속한 지역이 아닌, 또 연접인데도 아닌, 바깥으로 나가는 삼십 킬로미터가 아닌 여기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음. 혜택을 못 받겠죠.
이건 내가 농사를 짓더라도 재촌이 조건 맞지 않기 때문에 비사업용 토지를 보는 겁니다.
음.
투기 목적으로 보는 거예요.
네.
간간히 농사만 짓는구나, 남들 눈피해서 이렇게 보기 때문에 나중에 매매할 때는 양도세 중과가 붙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토지 같은 경우를 할 때도 이 사업용이나 비사업용이나 따라 가지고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좀 팁으로 말씀드리면, 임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또 사업용과 비사업용 나눌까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임야도 똑같습니다. 비사업용 토지입니다.
음.
그래서 양도세가 이십 퍼센트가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좋은 예로 이 임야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군사시설 보호구역이라고 있습니다.
네.
여기 파주 같은데 이 연접한 곳, 휴전선하고 가까운 곳.
네. 음.
자, 군사시설 보호구는 또 어떻게 나누냐면은 통제보호구역과 제한보호구로 나뉩니다.
네.
군사시설 보호구역이요.
음.
통제보호구역은 군사분계선에서 이 휴전선 있죠?
네.
이 군사분계선으로부터 십 킬로미터 내까지, 그리고 군 주요 시설로부터 삼백 미터 내에 있는 것을 통제보호구역으로 해가지고 지정해 놓습니다.
음. 네.
그럼 제한보호구역은 뭐냐? 이거보다는 덜한 부분인데 역시나 군사시설보호구로 규제를 받는 곳이에요. 군사분계선으로부터 이건 이십오 킬로미터 내,
음.
군 주요 시설로부터 오백 미터 내,
음.
이 구분으로 해가지고 통제보호구역과 제한보호구는 나뉩니다. 얼마 전에 또 통제보호구역이 제한보호구로 좀 변동이 있었고 그 제한보호구에서 풀리는 이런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토지의 가치 상승이 엄청난 거죠. 크게 얘기하면 통제보호구역은 일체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린벨트 개발 제한구역과 똑같이 내 집을 어디 망가졌는데 집을 수리도 못하는 거예요.
네, 네. 음.
통제보호구역.
네.
근데 제한보호구역은 일정 부분 군 동의가 있다면 개발 행위가 가능한 게 제한보호구역입니다.
음.
그래서 이왕이면 제한보호구 쪽으로 많이 가는 게 낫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제한보호구로 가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군 동의를 받아야 되는 부분에서 군이 너무 일이 많다 보니까 일부 위탁을 합니다.
음.
시군구 관할에. 그러니까 민간인들이 어떤 건축허가 내지를 들어왔을 때 그 기준을 넘어갈 때는 군과 직접 협상을 해서 동의를 받아야 되지만 그 기준 이하일 때는 행정청과 같이 협의를 해가지고 위탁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인 거예요.
음,
군동에 난다는 얘기인 겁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건 개발이 불가하지만 이건 개발이 어느 정도 일, 인정이 되는.
음,
그렇다 그러면은 내가 토지를 투자한다 그러면 여기 투자하는 게 좋겠습니까? 여기 투자하는 게 좋습니까?
제한보호구역이죠.
여기를 투자해야 되죠.
네.
근데 투자하더라도 아까 말한 대로 임야가 있는 곳에 시군구가 아니라면 부재지주가 되는 거거든요. 이 부재지주라는 거는 말했지만 농지가 됐던 임야가 됐던 그 시군구 관할에 내가 주소지가 없을 때는 부재지주가 되는 거예요.
음,
이럴 때는 양도세가 말한 대로 중과가 되는 부분인데,
네, 네, 네. 음,
이 군사시설 보호구역, 통제보호구역과 제한보호구역에 내가 토지 갖고 있다.
네.
그런데 내가 거주하지 않는다.
음,
그래도 양도세 중과가 되지 않습니다.
음,
왜? 내 일정 부분 내 재산권이 침해당하고 있는 부분 아닙니까?
네.
아무것도 못하고 하더라도 동의를 받을 때 번거로운데 뭐가 제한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음,
이런 곳이 투자가 될 수 있는 적절한 곳이 되는 겁니다. 물론 통제구역이 제한구역으로 바뀔 수도 있고 이게 풀 수도 있고 말씀드렸습니다. 영구히 너무 통제될 곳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뭐든지 투자도 앞뒤를 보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에서 이 연접한, 즉 개발의 바람에 의해서 좀 변화가 생기는 민간인들이 자꾸 들어가게 되고 뭐 주변에 생겼을 때 아, 저들 이거 풀리겠구나. 이번에 군동이 이런 것들이 풀리는 부분도 나름대로 정책적으로 풀리는 부분도 있지만 어떤 인구 이동, 길, 사람들이 유입되는 어떤 그런 상황들을 봐서 이렇게 이렇게 제한적으로 풀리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보고 들어가셔서 내가 집에 서울에 있더라도 어디 강원도라든가 파주라든가 강화도에 이런 것들 그런 데가 많으니까 이쪽 부분이 많이 북부 지역이 많으니까 하더라도 부재주주이지만
네. 네, 네, 네. 음, 중화가 되지 않는다.
제한을 내 사유재산이 일부 제한을 받기 때문에 중과되지 않는다.
음,
비슷한 곳이 그린벨트 지역, 뭐 상수원 보호구역, 문화재 보존구역.
네. 음,
근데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는 가장 좋은 곳이
음,
왜? 문화재 보호구역 이런 데는 일체 개발행위 안 됩니다. 그 문화재가 없어질 리가 없죠.
네, 그렇죠.
근데 이거는 그때가 정책에 따라서
그럼 제한 보호구역이 풀린다는 거는 그냥 없어진다는 거, 삭, 삭제돼, 삭제되는 거네요.
네, 없죠. 이제 제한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토지 이용 계획 환경 자체에서 없어지는, 빠진다는 얘기네요.
예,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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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체가 군사시설 보호구로 묶였던 부분이 이게 이제 없어져 버리는 거죠.
음,
군사시설 보호구가 아닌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통제도 이렇게 바뀌게 되면 일체 개발 허가가 안 났다는 게 이제 위탁되면서, 그래서 가끔 토지 이용 계획 확인 같은 거 보면은 위탁 주고 해가지고 고도 몇 미터, 사십오 미터, 뭐 비행거리 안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음,
고도 제한 이런 것들이 넘어가지만 않으면 행정청하고 동의를 해라.
네.
그럼 군동의가 나온 것처럼 처리해 주겠다. 물론 넘어갈 때는 직접 군 동의를 해야 되지만 굉장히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습니다.